아니면 메시를 진짜 1카로 터트려서 팔고 손흥민을 사? 근데 이거 4카는 절대 안 팔리니까 이거 메시가. 현질하는 건 오바고 메시를 1카로 터트려서 파는 거. 근데 이거 두 개 남긴 했는데 이거 두 개를 한번 해볼까? 지금 두 개 남았는데 한 3만원만 하면은 이거 두 개 살 수 있는 거잖아. 지금 600원 있으니까. 아씨. 아, 야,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자. 3만원이면 일단 조용히 해야 된다. 말하면 안 된다. 걸리면 거의 죽된다. 이거를 사고, 야, 이거는 어때? 차라리 이게 낫지. 이거보단. 그치? 이게 나, 이게. 이거하고, 야, 이게 나, 이게 나. 어떤 거? 지금 800원 남았어. BP. 무조건 BP, 오케이. 손흥민을 사기 위한 이제 프로젝트. 일단 1000만원, 응, 게이드. 그 다음 요거. 자, 갑시다. 여기서 만약에 5천만이 뜬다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아하하. 일단은 잘 뜬 거라고. 오케이. 아, 일단 약간 재물 좀 주고. 꼬나우드 형님 감사합니다. 재물 좀 주고. 오케이. 일단 상자부터 갈게요. 아, 자, 여기 진짜 잘 나와. 이거 나와야 되는데. 오케이! 잘 나온 거야? 잘 나온 거야? 제일 안 좋은 거라고? 뭐야? 토티로 음바페 가야지, 덕배보다. 제발! 오케이! 다 망이야? 잘 나온 거 아니야? 나 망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쓰레기만 떴다고? 아, 무슨 말을 그렇게, 여기서 잘 뜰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알맹이 열어보자. 오, 렉 걸렸어. 아, 진짜, 씨발. 나 운이 없나봐. 이스코 아니야? 후안마타. 아, 미치겠네.
콩두더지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더 줘, 또 줘, 계속 줘. 오가음에 잘 뜨겠는데.
뭘 잘 떠, 지금 데리고 떴는데. 아, 미쳤네, 진짜. 와, 167.
아, 씨! 아, 누가 봐도 이상한 애 아니야. 아, 야, 100만! 아, 진짜 존망했네. 진짜 돈 허공에 날렸네, 이거. 야, 메시 어떻게 하지? 지금 6200 있어. 손흥민 팁이면은, 얘 5칸 너무 비싸고, 이거 6하면 8400이니까 돈 거의 다 되긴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진짜 존나 고민되네. 그냥 네이마르 3칸 만들고 메시를 쓸지, 아니면 메시를 팔아서 손흥민 6카 쓸지. 야, 근데 봐봐. 손흥민을 만약에 메시를 1카로 터뜨려서 팔면은 손흥민 6카도 가능하고 네이마르 3카도 되는 거 아니야? 왜 그러면 이거 7700, 내가 지금 6200 있거든? 6600? 터트리는 건 걔 오바라고? 내가 얼마에 샀지 이거? 근데 이거 안 팔리긴 하니까. 일단 네이마르 3카 만들어봐. 한 번 더 도전해봐. 일단 네이마르 3카부터 갈게. 어차피 3카 갈 수 있는 돈이니까. 야, 아까 누구라고? 90짜리? 90짜리 은카? 이게 한 칸이니까 존나 싼 거로 산다. 2800, 오, 2500. 오케이, 존나 싸. 이거 두 개 사. 근데 이거 두 개 사면 1500밖에 안 남는데? 두 칸 반으로. 이거 돈이 좀 애매하네. 96이 한 칸이라. 아, 이거 씨. 두 칸 반은 에바잖아. 세 칸은 해야 되는데 최소 1500이 모자라네. 아, 그럼 메시 팔아야 되나 진짜. 이게 두 칸 반이네. 한 칸 반이네. 세 칸까지 채우려면은 1500이면 될 것 같긴 한데? 94짜리 하나 사면 될 것 같은데? 94짜리 누구 있어? 아니 95짜리까지 돈 되나? 안 되나? 95는 안 되네. 95는 돈이 안 돼. 94로 가야 되네. 이거 있다. 이렇게 하고 나머지 얘네들을 그냥 빼서 넣는 거야. 방법 없지 뭐. 야, 씨. 야, 이거 어때? 야, 이거는 가능성 있지 않아? 나 같으면 이거 메시에 넣는다고? 메시는 애초에 이게 메시에 넣으라고? 붙으면 지리긴 하는데 메시가 이게 팔리긴 팔려. 이게 91짜리 하나 사라고? 돈이 안 되는데? 190만원밖에 없어서. 야, 메시에 넣어, 네이마르에 넣어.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아, 마일리지? 마일리지 22,000원. 요거 하나 있긴 한데. 마일리지 건들지 마. 경기보다 이게 재밌다고? 아, 야, 마일리지 이거 근데 약간 좀 개 호구냐? 이거 사면 지금? 이거 지금 사면 개 호구나? 아, 가자. 난 호구다. 난 호구다. 난 호구야. 난 호구야. 여기서 존나 잘 뜰 수도 있어. 제발! 아씨! 193만원 이걸 개 씨부랄 텐. 아, 이거 너무 호구인데. 그래도 91짜리야. 한 칸 올랐어.
근데 인자기를 하나 더 사면? 아, 200만원이네. 얘네가 좀 팔리면은, 잠깐만. 얘네를 팔면은 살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 아, 진짜 사줘. 이거 하나가 150인데 진짜 하나 사줘라. 진짜 두 개만. 진짜 제발 부탁이다. 마일리지 다이아 보상. 오! 썼네! 아니, 희망이 있네! 아직 나에게는 희망이 있어. 아니, 그럼 아까 그 마일리지 왜 썼어? 아, 진짜. 나 이거 있는지 몰랐네. 아, 나 진짜 도라이네, 진짜. 아, 마일리지 왜 썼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오케이. 아, 희망이 있어요. 순간적으로 1200 됐고, 여러분 진짜 이것만 한번 사줘. 진짜, 진짜 돈 있으면 이것만 사줘. 진짜 내가 지금 하한가 첫 번째 건 다. 지금 마일리지가 26,000원 됐어. 아, 아까 그거 합쳤으면은 거의 5만원 돈인데. 야, 그럼 딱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냐? 지금 어떻게 뭐 티끌 모아 티끌이긴 한데, 방법은 지금 이거밖에 없네. 이거밖에 없지, 지금. 2만이라도 가야 돼. 지금 어떻게든 티끌 뽑아야 돼. 지난달 거 없어. 다 받았어. 이거밖에 없어. 오케이, 고마워. 아이템 포인트샷? 아이템 포인트샷 어디? 아, 이거? 아, 2포인트네. 오! 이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있어. 자, 어떻게든 지금 모든 걸 내 인생을 다 걸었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지금 <laughs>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내 모든 걸 다 걸었다. 자, 가보자. 네, 다른 건 괜찮아요. 오케이, BP! 아, 30만원? 됐네. 구경하는 재미 좋다고? 아, 오케이. 아, 씨. 오케이, 660 괜찮아. TM 이거 까볼까, 이거? 혹시 모르니까. 아, 씨, 존망했네. 야, 이쯤 되면은 네이마르가 아니고 메시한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누구 사야 돼, 이제? 지금 내가 돈이 1900 있어. 누구 가야 돼? 지금 누구 사야 돼? 누구 사야 돼? 밀러 왜 팔았지? 아, 진짜 생각 존나 없네. 없어, 4카 지금. 얘네들 존나 지금 경쟁이야. 티비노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95짜리로 갔어. 목숨 걸었어. 95짜리. 됐어, 됐어. 이제 더 이상 못 가. 이렇게 가야 돼. 방법 없어. 아, 그래도 희박해! 91짜리로 남등동 강화라고? 오케이. 얘네들로 강화하면 되지. 92 만들면 돼. 이게 붙냐? 아, 이거 안 붙을 것 같은데. 아이씨! 아, 큰일 났네. 재물 바쳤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가자! 어차피 팔 거 시도해보갔어. 이거 어차피 터지잖아. 그러면은 메시를 팔아도 손흥민을 돈이 안 된다고 치면은, 잠깐만, 네이마르를 3카를 만들면은 얘는 그냥 아무렇게나 해서 터트리고 1카 하면은 이득 아니야? 어차피 네이마르 3카인데 메시가 어차피 이게 안 붙을 확률이 있으니까. 아, 잠깐만. 나 수가저 지금 머리 굴렸어. 생각을 해봐. 만약에 이게 어차피 3칸이니까 붙을 확률이 거의 없어. 터져. 그럼 메시를 1카 팔아도 손흥민 살 수 있는 돈밖에 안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를 만약에 네이마르로 간다고 쳐봐. 붙을 확률이 더 있어. 그리고 메시는 그냥 어쩔 수 없이 확률이 낮으니까 그냥 조금 해가지고 가서 터트리고, 이러면, 그럼 네이마르인데? 아니, 네이마르 어제 3카 쓰려고 했었었는데? 시청자를 위해 메시 5강을 가달라고? 야, 네이마르가 메시가. 근데 네이마르 하면은 지금 네이마르 이거 거의 한 5차전이거든, 이거? 네이마르 3카 만들려고 5차전인데. 당 메시가 꿀잼이라고? 아니, 근데 메시가 꿀잼이긴 한데. 아니, 만약에 이게 여러분들 거라면 뭐야? 만약 여러분들 거라면 네이마르 하는 거 아니야?
내 거면 네이마르지.
그래. 메시 가자. 난 남자다. 나 원창연이야. 메시야. 메시 갈게. 걔 에바라고? 그런 말이 있지. 에바를 가능하게 만드는 그것은 원창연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사실은. 남들이 다 네이마르 간다고 할 때 나는 메시를 가겠어요. 어차피 이미 오늘 나는 진짜 마일리지까지 다 털었어, 지금. 거의 걔 호구야. 이왕 호구짓 할 거 조금 더 호구짓 할게. 내 모든 걸 다 걸게. 좋았어, 가자. 그게 이름 원펑현이라고? 아, 말 서운하게 하시네. 어차피 재물도 됐겠다. 이거 생각보다 확률 높다고? 원펑현 뭐냐? 기분 안 좋네. 만약에 붙으면 인생 역전이야. 만약에 붙으면 진짜 인생 역전이다. 아, 존나 떨려. 아우. 제발! 메시! 와! 와, 자기야! 와! 와, 자기야! 와, 대박! 와, 씨발! 자, 이게 된다! 나이스! 와! 자기야! 오카! 오카 됐어! 대박이다! 대박이다! 와, 씨. 이게 돼?
K는 결국 더져 또 내가
이게 남자야! 어? 인생 한 방이야! 바로 팔아! 바로 팔아! 팀 업그레이드 바로 한다!
EH 에너지.
와, 대박. 일단 한 번은 써볼게. 와, 근데 이게 붙네. 야, 심지어 이건 팔려요. 6억 4천에. 와. 야, 메시 일단 바로 써보고 간다. 일단 메시 1등이니까 여러분 바로 써볼게. 일단 메시. 와, 이게 돼? 와, 나 진짜. 하나님, 저도 이게 이런 게 되네요. 와. 야, 잠깐만, 스탯 한번 보고 갈게. 와, 가속력 109, 골결정력 108, 속력 102, 프리킥 104, 커브 105, 드리블 107, 106, 106, 100, 104, 몸싸움 92, 침착성. 와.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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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D 메시.
와. 야, 개오지네, 이거. 상대 지금 오지네. 메시. 아니, 근데 ZD가 진짜 거의 미친놈이긴 하다. 와, 진짜 미쳤는데? 아, 진짜 고민된다, 진짜 이거. 나 이거 진짜, 야, 오늘은 야, 솔직히 좀 고민해볼게, 하루 동안. 아, ZD가 너무 사기 아니야, 이거? <laughs> 진짜. 아, ZD가 너무 사기다. 이거 차면 다 들어가. 아, 안 좋으면 내가 바로 팔겠는데 또. 아니, 잠깐만. 아니, 이게. <laughs> 진짜. 아니. 그러니까 그게 고민인 거지. 그러니까 얘를 팔면은 지금 얘가 거의 6억이니까, 야, 이거 수수료 해도 한 5억 정도 받지 않아? 메시가 얘가 심지어 팔려요. 메시 5카가 심지어 팔린단 말이야. 이거 6억 4천에 지금 살려고 하잖아. 이거 거래량이 있어. 이거 살려고 하네, 이 사람이. 근데 얘를 만약에 이 돈에 팔면 얼마 받는 거야? 6억 4천에 팔면 얼마 받아? PC방에서 받고 지금 타클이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추세긴 한데 6억 4천에 팔아도 7억에 팔면 5억 6천? 6억 4천에 팔면 5.12억 받는다고? 5억 천, 와, 5억을 받는 거야? 5억이면은 하나만 이거를 팔면은 지금 나머지를 다 올릴 수 있어서. 근데 원창연 하면 또 메시란 말이야. 프로들이 메시 안 쓰는데 또 메시 오카. 아, ZD가 미친놈이긴 하네. 와, 일단은 돈이 없어서 선택지가 없었는데, 와, 이게 일단 붙어가지고, 씨. 와, 어떻게 메시 5카가 돼버리냐?
울려라 세상을 뒤엎어버릴 퍼져라 이 세상에 이젠 그대 곁으로 밀려오는 새로.